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없이 연약한 저희를 사랑하셔서 우리 하나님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삶 속에 수없는 일들을 만날지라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삶 속에 능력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공격할 때 그 사단의 공격 방법 중에 세 번째 방법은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미움의 감정을 갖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미움의 감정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악한 사단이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오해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나를 돕는 사람인데 악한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서 그 사람이 나를 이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다라고 오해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래서 스스로 고통 속으로 들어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단이 오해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줬다라고 오해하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미움의 감정을 갖도록 사단이 공격하는데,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오해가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람이 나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때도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엄청난 물질이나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피해를 주는 경우가 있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오해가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람이 피해를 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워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를 우리는 성경에서 보는데 이 사무엘하에 보면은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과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성경에 보면은 이 암논이 압살롬의, 압살롬의 누이 동생 다말과 억지로 잠자리를 하게 돼요. 그리고 버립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다말이 너무나 큰 절망에 빠져요. 그 모습을 보는 압살롬이 너무나 슬픕니다. 암논은 고의적으로 압살롬과 압살롬의 누이 동생인 이 다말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었어요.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압살롬은 이 암논을 미워하게 되고 결국 성경에 보면은 이 압살롬이 암논을, 암논을 죽여버립니다. 다윗의 셋째 아들이 다윗의 큰아들을 죽여버려요. 그 분노와 미움이 극도에 달했기 때문에 결국 죽여버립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그렇게 미워한 것은 암논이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압살롬과 그의 누이 동생 다말에게 피해를 줬기 때문에, 고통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미워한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줬는데 압살롬처럼 그렇게 미워하고 그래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피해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용서하는 그런 모습을 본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 경우가 언제 있는가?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열두 아들 중에서 이 야곱이 특별히 요셉을 사랑했어요. 왜 그랬냐면 이 야곱이 이 라헬이라는 여인을 사랑했는데 이 라헬의 아들이 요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야곱은 특별히 요셉을 더 많이 사랑했어요. 그렇게 열두 명의 형제가 있는데 아버지 야곱이 요셉만 특별하게 사랑하니까 형제들이 요셉을 시기 질투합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알다시피 요셉이 꿈을 꿨는데 그 꿈에 이 형제들이 다 자기한테 절하는, 형제들이 다 자기를 섬기는 그런 꿈에 대해서 요셉이 이야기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형제들이 완전히 요셉에 대해서 미움이 커져요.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회를 틈타서 결국은 요셉을 구덩이에 가둬요. 그래서 요셉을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들이 결국 이 요셉을 종으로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요셉은 열일곱 살의 나이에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그 당시 노예는 그냥 동물 같은 취급을 당하는 그런 존재예요. 그렇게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십삼 년 동안 엄청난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그렇게 요셉이 엄청난 고통 속에 살아가고, 그러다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에 의해서 그렇게 노예 생활하던 애굽 이 요셉이, 특별히 요셉이 또 감옥에 갇힌 죄수의 신분이었는데 그 요셉이 어느 날 그 당시 세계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자신의 가족을 자신 있는 애굽으로 데리고 오고 자신의 아버지 야곱이 이 땅을 떠났을 때 그 형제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 말씀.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 않을까 하고. 요셉의 형제들이 이제 자신들을 지켜주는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요셉이 자신들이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았기 때문에, 노예로 팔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분노와 미움을 이제까지는 아버지가 계시니까 표현을 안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 땅을 떠나셨으니까 그 미움 때문에 우리에게 복수할까? 우리에게 이제 엄청난 이제 고통을 주지 않을까? 이 요셉의 형제들이 두려워합니다. 왜? 자기들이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 형제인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기 때문에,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엄청난 악을 행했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육 절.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너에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아멘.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다. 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한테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당신에게 이런 말 하라고 했다. 우리를 용서해 주라고 당신에게 이런 말 하라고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그 얘기를 듣고 울어요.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이제 요셉이 앞으로 자기들에게 행할 그 엄청난 복수가 두려워서 요셉의 형제들이 벌벌 떱니다. 그렇게 요셉의 형제들이 자신들이 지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요셉에게 엄청난 고통을 줬기 때문에, 피해를 줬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요셉이 그 형제들 향해서 뭐라고 말하는가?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히 말로 위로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요셉을 미워했어요. 그리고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았어요. 요셉에게 엄청난 고통의 삶을 살도록 만들었어요. 요셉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 요셉은 너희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줬기 때문에 내가 복수하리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요셉은 뭐라고 하냐면 당신들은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나에게 고통을 줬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나는 당신들을 용서한다 라고 요셉이 말하더라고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압살롬이 자신과 자신의 누이 동생 다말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 암논을 미워해서 결국 죽인 이 사건과 요셉이 자신을 미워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림으로 인해서 십삼 년간의 생활 동안 엄청난 고통 속에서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형제들을 용서하고 그 형제들의 자녀까지 돌보겠다고 얘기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그 악한 사단의 그 공격에 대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에 악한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가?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곧 화를 푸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마귀에게 기회를 주게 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누군가 나에게 피해를 주어서 그 사람에게 화를 내는데 그 화가 계속 지속되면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한다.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서 어떻게 하는가? 계속 그 상황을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줬던 그 상황을 계속 생각하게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마치 소가 먹었던 음식을 되새김질하듯이 이미 그 상황은 지나갔는데 계속해서 그 상황을 나를 슬프게 하고 힘들게 했던 피해를 줬던 그 상황을 다시 생각하고 다시 생각하고 다시 생각하니까 내 안에 화가 더 커지고 분노가 더 커지고 미움이 커지고 점점 미움이 증폭되도록 만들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그렇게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그 상황, 그 상황을 생각하는데 사용하도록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삶의 삶의 문제를, 이런저런 삶의 문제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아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삶의 고난으로 인하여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런 순간들마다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그 엄청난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순간에 그렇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그래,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 자기 몸을 버리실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지금도 내 삶 속에 능력을 역사하셨는데 비록 지금 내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비록 저 사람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내 삶 속에 더 좋은 역사를 이루실 거야 라는 소망이 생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난 문제로 인하여 특별히 누군가 나에게 피해를 줌으로 인해서 누군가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을 때 악한 사단은 우리를 공격하는데 어떻게 공격하는가? 계속해서 우리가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생각하도록 우리를 미혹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다시 생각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도록 우리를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분노와 미움이 증폭되도록, 그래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도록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 우리에게 피해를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있어요. 화를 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순간 악한 사단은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계속해서 그 상황을 생각하도록 만들고 그 사람을 생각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미혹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상황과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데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도록 미혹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분노가 증폭되고 우리의 미움이 증폭돼서 우리를 고통 속으로 데려가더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누군가에 대한 미움의 마음이 생긴다면 오늘 주신 말씀처럼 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음을 깨닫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악한 사단의 공격에 패함으로 인해서 분노하고 미워하고 스스로 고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악한 사단의 공격에 승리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참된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악한 사단이 우리를 미혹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했던 그 상황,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도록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도록 미혹하지만 결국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악한 사단의 공격에 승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안과 기쁨 누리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